말고. 애들 따라가고 있어 지금? 나가서 좀 더 이따 펴. 좀 더 이따 펴. 지금 피지 마. 지가 펴져. 어디까지 간 거야? 바다 가고 있어 지금? 두 명밖에 안 죽었네. 아이씨. 아씨, 내 쪽에 저기 있다. 난 태어내요. 권총으로 뭐 하려고 참. 권총 하나 갖고 날 죽일라 그래. 소리가 왜 이래. 오래 버티길 바래. 나도 오래 버틸게.
가자, 나 보여? 나 지금 수영하고 그쪽으로 가고 있는 거.
응, 모르겠는데.
나 수영하고 있어 지금.
음.
보여? 1번. 애들 잘 따라당겨. 제발. 좀만 버티고 있어. 총소리 한번 내줘. 저기 자꾸 거의 총을 쏘네. 한번 쏴줘.
총이 없어, 지금.
탕탕. 다 써서 똥?
아니,
총을 구해. 빨리 집에서.
총이 안 나와. 어, 여기 있다.
저거 왔어? 내 집을 털어. 나 이제 아빠 쪽 가고 있거든. 이렇게. 총 꺼내, 총 꺼내.
총 없어, 그러면. 어,
어딜 죽일라고, 씨. 자, 아빠 죽일라고 했어, 내가 지금. 내가 아빠 막아줬다.
어.
아, 근데 고마워야 돼, 진짜. 아빠 완전 위기였어. 총 없었으면. 쏴봐. 뭐 받았어? 신발도 없어?
이거 뭐야?
뭐가?
이거 반짝반짝하네.
이거? 파밍, 내가 잡은 거. 잡으면 상자가 되는 거야, 이렇게.
어,
아빠 일로 와봐. 이거 먹어. 그렇지.
나가지 마, 나가지 마. 잠복해야 돼. 문 닫어. 그치. 문 닫아야 돼. <laughs> 거기서 잠복해. 애들 들어오면. 아씨, 뭐야. 까불겠어, 또, 씨. 한 명도 못 잡아. 바로 앞에 있었는데. 저로 가고 싶어? 어? 우리 팀한테 가고 싶어? 가면 총 맞아.
이거 연막탄이야?
어.
누가 썼어?
내가
어이씨.
<laughs> 안 보여. 쏘면 없어져, 이렇게. 누가 잡을까?
이거 뭐야? 뒤에.
뭐가?
어, 너냐?
어. 나 쏘지 마. 연막탄이야. 아빠, 자, 나와봐. 아빠 옆으로 가봐. 내가 못 나가겠어, 지금. 거기 있어. 나오지 마. 빨빨. 아이씨, 어딨어. 이거 없어서 큰일 날 뻔했네. 좀 잘 좀 던져봐.
안 터져.
어디 갔어?
터졌어?
아, 안 돼. 아빠, 나 살려줘. 빨리.
어떻게 살려줘?
그 구상, 그거 누르면 나 구해 살릴 수 있어. 계속 누르고 있어.
눌렀어?
제발. 쏘지 마라. 아, 어디 있는 거야?
됐어?
어, 어디서 쏜 거야, 지금? 온다, 온다, 온다. 아빠 뒤에, 잘 봐. 아, 또, 아, 씨. 아, 이 새끼 수류탄 던졌네. 아씨.
세 명이 붙었네, 세 명이. 아씨.
이제 그만해, 이제. 아, 멍청이.
우리 팀은 뭐 하는 거야, 씨.
다 나가야 돼. 아, 씨. 잡았다면, 씨, 그거.